안녕하세요. 정연네 집밥입니다. 이번에 할 요리는요, 늙은 호박 인절미를요, 집에서도 쉽고 빠르게 만들어서 드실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호박은 1.5kg입니다. 먼저 호박을요, 반절 자르고요. 호박 안에 있는 씨부터 파내겠습니다. 호박을 고르실 때는요, 이렇게 보시면 줄이 선명한 호박 줄이 있거든요. 그런 호박을 잘라보면 속 색깔이 진하고 단맛도 강합니다. 이 줄만 잘 타서요, 잘 자르면요, 껍질도 잘 벗겨집니다. 호박 안에 있는 씨를요, 이렇게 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긁어내시면 됩니다. 호박씨를 다 긁은 다음에요, 호박을 줄대로 잘라주세요. 그래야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호박을 자르고 나면요, 껍질을 이렇게 벗기시면 됩니다. 줄이 선명해서 그런지요, 호박 색깔이 아주 노란이 좋습니다. 자른 다음에 햇빛이나 10분 건조기로 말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자른 호박을 삶기 좋게 6시간 건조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야 꼬들꼬들하니 인절미를 할 수 있습니다. 센 불에 10분만 살짝 쪄주시면 됩니다. 살짝 쪄주겠습니다. 살짝 찐 호박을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다 갈으면요, 찹쌀 가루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찹쌀가루는 3시간 동안 불렸다가 떡집에 가서 미리 찧어서 준비했습니다. 떡집에서 찧어달라 하면요, 간도 잘 맞춰줘서 좋습니다. 그리고 마늘 가루 한 큰술과 생강 반 큰술을 넣고 부어줍니다. 인절미 할 때 마늘과 생강을 넣어주면요, 느끼한 맛과 잡내를 잡아주고 떡도 물리지 않게 해줍니다. 골고루 섞어서요, 비비줍니다. 호박을 넣고요, 골고루 섞어서 비비줍니다. 찐 호박이요, 뭉치가 있거든요. 그렇게 두 손으로 잘 비비주면요, 잘 풀어집니다. 그렇게 하시면요, 편합니다. 골고루 비벼주고 나면요, 찜기에다 떡을 찔 겁니다. 찜솥에 쫙 펴서 쪄주시면 됩니다. 찌는 시간은요, 20분에서 25분만 쪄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때 뵐게요. 그럼 호박 인절미를 한번 쪄보겠습니다. 딱 25분간 쪘습니다. 떡이 다 익으면요, 불을 끄지 말고요, 설탕 300g을 뿌려준 다음 잠시 놔뒀다 꺼주시면 됩니다. 빨리 상하지 않게 방부제 역할도 해주고요, 단맛도 내주니까요. 꼭 한번 넣고 해보세요. 추천드립니다. 설탕을 넣었다고 그렇게 달고 그러지는 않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솥뚜껑 닫고요, 한 5분만 더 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불 끄시면 됩니다. 떡이 달라붙지 않게 미리 콩고물을 종이컵 한 컵 반을 뿌려놔줍니다. 떡이 어느 정도로 식으면요, 쟁반에 옮겨서요, 콩고물 위에 떡을 놓아줍니다. 그리고요, 콩고물 다시 위에다 좀 붓고요, 좀 이쁜 모양으로 좀 만들으시면 됩니다.
인절미가요, 아주 색깔도 이쁘고 아주 쫀득쫀득하니 아주 잘 됐습니다. 자, 이쁜 모양으로 자르기 좋게요. 다 펴주신 다음 그 위에다 콩고물을 넣고요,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콩고물은요, 밑에 깔아줄 때 한 컵 반, 위에 뿌려줄 때 한 컵 반 해서 종이컵 3컵이 들어갑니다. 마늘과 생강가루로 인절미를 하면은요, 느끼한 맛도 잡아주고 잡내도 없애줘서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추천드립니다. 떡이 조금 식으면 잘라주시면 됩니다. 떡이 식었으니까요, 먹기 좋게 잘라보겠습니다. 제사를 지내시려면 크게 크게 잘라주시고요. 바로 드실 때는 작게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 금방 먹을 만큼만 잘라서 드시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 냉동실에 이어서 드실 때마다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 그럼 처음 먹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추천드립니다. 집에서도요, 이렇게 쉽게 호박 인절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늙은 호박 인절미가 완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